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최성수 씨가 부르신 남남이란 곡을 아, 타브악보를 보면서 곡 전체를 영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키는 C 마이너고요. 그리고 A 마이너로 편곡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카포는 삼 프렛에 끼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주법은 셔플, 스윙 주법입니다. 쿵짜자자, 쿵짜자자. 네, 이 주법인데, 네, 먼저 어, 전주 부분부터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멜로디가 원곡의 오리지널 멜로디가 되겠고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부분이 어, 타브악보로 편곡이 되어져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타브악보를 보시면서 어, 전주와 반주하는 방법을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전주 멜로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앞에는 점 팔 분 쉼표가 있고요. 그리고 십육 분 음표인 미가 있어요. 자, 이 쉼표 있는 부분에는 으뜸음을 쳐서, 네, 으뜸음을 쳐서 박자를 채워주시고, 그리고 멜로디 부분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요 한 박자 부분도 음, syncopation, 붙임줄로 붙어 있기 때문에 민미, 읒민미레 민미넷. 자, 읒민미레 민미넷. 넷 부분에서는 이쪽 아래에 있는 반주 부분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전주 첫 번째 마디 살펴볼게요. 자, A 마이너 부분을 반주를 이쪽 마지막 박자 넷 박자에서 쿵짜 이렇게 치고 있기 때문에 A 마이너를 미리 눌러 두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그냥 라만 눌러 두셔도 되고 그냥 A 마이너 다 누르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먼저 볼게요. 팔 분 쉼표 있는 부분은 으따다다 민미 넷, 으따다다, 으에 으뜸음을 쳐요. 으따 넷 쿵짜자자자자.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쿵따다다 나따 쿵따. 네, 쿵따다다다다 쿵따. 네, 으뜸음 치고 맨 뒤에는 alter bass 형식으로 육 번 줄을 쳐줬죠. 라, 미, 미, 레, 미, 미. 네, 그 다음 두 번째 마디는요, 그냥 이 상태에서 네, 도, 시, 라, 쿵, 따, 자, 자. 자, 여기 리듬은 이 곡의 반주에서도 이제 계속 어, 사용이 되는 부분인데, 티 삼 일 이 삼 할 때 쿵, 짜, 자, 자. 네, 오, 삼, 일, 이, 삼, 오, 삼, 오, 삼, 일, 삼, 오, 삼, 일, 삼인데 박자가 스윙 박자죠. 셔플. 쿵짜자자 쿵짜자자. 자, 이 박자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슬로우로 쿵자자짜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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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운데 걸 하나씩 다 뺀 박자예요. 쿵짜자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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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자으짜. 네, 연결해서 한번 볼게요. 네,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D 마이너 부분과 지 세븐 부분이 약간 어려운데 마찬가지로 전팔분 쉼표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어, 레, 레, 레라라, 솔, 레라라, 솔. 자, 라는 손가락을 네, 일 번 줄에 오 프렛, 카포를 삼 프렛에 채웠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여기에요. 네, 타브악보상에서는 오 프렛인데 어, 기타 지판상에서는 플러스 삼, 팔 프렛짜리예요. 그리고 자, 조금 어렵습니다. 여기서는 지 세븐에서 일, 삼, 일, 삼, 그리고 파솔라, 예, 일, 삼. 예, 아주 천천히 살펴볼게요. 자, D 마이너. 자, 새끼손가락으로 가운데 손가락으로 솔 쳤죠. 그 다음 지 세븐. 자, 여기서 지 세븐은 오 번 줄은 안 눌러. 예, 안 누릅니다. 그냥 그리고 일 번, 삼 번. 그 다음 C 코드도 으뜸 도와 솔만 누르죠. 그리고 pulling off. 자, 이 부분은요, 잘 보셔야 되세요. 네, 여기 syncopation으로 이쪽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어, 으뜸음 도를 쳤어요. 딴. 그리고 pulling off로 나갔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에이 세븐. 자, 방금 전에는 pulling off를 안 했는데 pulling off 하는 거가 훨씬 소리가 좀 이쁘게 들려요. 볼게요. 자, 오른손은 어, 으뜸음 치는 부분 사 번, 오 번, 육 번만 엄지손가락이고 나머지 것들은 그냥 일반 아르페지오 치는 줄 순서 패턴이에요. 삼 번은 A, 이 번은 M, 네, 그리고 일 번은 I인데 멜로디 칠 때는 뭐 M이랑 네, 가운데 손가락이랑 네, 그리고 어, I 이런 것들이 뭐 번갈아 가면서 치셔도 상관없어요. 볼게요. 음, 멜로디 칠 때 아르페지오 형식은 A, 예, 가운데 손가락으로 튕겼죠. 그 다음은 또는 이렇게 나가도 되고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있는 D 마이너 부분 마찬가지 자리죠. 궁짜자자자자 궁짜. 자, 맨 처음에 앞에서는 어, 에이 세븐이 이렇게 나갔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멜로디 지금 라죠. 쿵짜 이 멜로디 부분은 새끼손가락이 나가요. 여기는 새끼손가락으로 쿵짜자자랄라. 자, 마찬가지로 syncopation 박자는 넷 부분인데 어, 이쪽 부분 안 치는 부분을 반주로 치고 있습니다. D 마이너, D 마이너의 약식이에요. 두 개만 눌렀죠? 원래 D 마이너 이쪽 하이 코드 다 누르는 이 부분인데 약식 두 개만 눌렀어요. 자, 어, 레, 라, 라, 솔, 솔 샵이기 때문에 네 번째 칸, 그리고 다시 새끼손가락, 그리고 개방현 치면서 네, 그리고 또 개방현 치면서 네. 자, 개방현 이용하면서 손가락을 어, 이동을 한다. 그러니까 단따다다다다 단따. 그 다음 A 마이너에서도 오 번 줄 으뜸음 개방현 치면서 네. 아, 죄송합니다. 여기는 육 번 위치 마지막 박자는 네, 요쪽 박자. 네. 자, 연결해서 볼게요.
네. 자, 저는 A 마이너 눌렀는데 여기 안 누르셔도 돼요. 어. 예, 요거만 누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 레. 자, 사 번 줄 레 치시고 요 점이 있는데 스타카토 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좋아요. 여기는 자, 레 치시고 hammering D 마이너 부분이에요. 그냥 D 마이너, 예, 닷. 그 다음 이 세븐, 네, 이 세븐 D 코드 이렇게 D를 예, 네 번째 칸에서 그냥 이렇게 누르셔도 될, 좋아요. 예, 다, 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타카토. 여기 스타카토는 예, 저는 이제 뭐 하프 바레로 같이 누르는데 그냥 예, 스타카토 치고 나서 오른손은 다 줄에다 대죠. 그리고 딴. 자, 요쪽 부분이 조금 까다로우실 수가 있을 텐데 맨 마지막 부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D 마이너에서 조금 아까 여기 이 부분 그리고 하프 barre A 마이너 그리고 육 번 줄 쿵 따 다 단 단. 자, 여기는 박자가 약간 어려운데 쿵 짜 으 다 다 쿵 짜 시라미 쿵 짜 시라미 도시라. 예, 쿵 짜 시라미 도시라. 네, 쿵 짜 pulling up예요. 쿵 pulling up. 예, 보면은 약간 빠르죠? 템포 때문에, 예, 템포 때문에. 네. 자, 전주까지가 살펴봤는데, 이 전주가 이 노래에 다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뭐 무방할 만한 노래들이에요. 어, 지금 그 전주 부분 말고 이제 그리고 간주 부분을 이제 살펴보실 건데요. 간주 부분은 그 그냥 스윙이에요. 그냥 스윙인데 저는 여기를 어, percussive로 편곡을 했어요. 그냥 어, 쿵 짜자 쿵 짜자자 이건데 저는 쿵 치자 쿵 짜 치자 그냥 스윙 치셔도 좋아요. 쿵, 치자, 쿵, 짜, 치, 쿵, 치자, 쿵, 짜, 치자. 그런데 alter bass죠? 네, alter bass 거친 어, 으뜸음 한번 치고 그 다음에는 쿵, 짜자 육 번 줄 한번 치고, 그러니까 오 번 짜자 육 짜자자, A 마이너일 때는 오 번, 그 다음 alter bass 플러스 일 해서 육 번 줄, 쿵, 예, 쿵, 치자, 쿵, 짜, 치자. Percussive 하시는 분들 제 강의에 몇 번 나와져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칫 소리만 나오면 돼요. 네, 이 손톱 부분이 줄 위를 치고 엄지가, 약간 볼게요. 엄지가 이쪽을 치죠. 해서 칫, 쿵, 치자, 쿵, 짜, 치자, 예. 이 세븐, 이 코드죠. 쿵, 치자, 쿵, 육, 치자, 그 다음 요쪽인데, 요쪽에 이 세븐에서 일 번 줄에 일이 되어 있죠. 플랫 나인인데 쿵자, 쿵자, 으자, 쿵, 치자, 쿵자, 으자, 예, 쿵, 치자, 쿵자, 으자, 쿵, 치자, 쿵, 치자, 쿵자, 으자, 쿵, 치자. 그 다음 A 마이너 계속 똑같이. 자, 여기는 쿵, 치자, 쿵, 차, 치자, 쿵 이렇게 치셔도 되는데 percussive가 상당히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어, 경쾌하게 들려요. 네. 자, A, 아, 아, 죄송합니다. 이 세븐 쿵, 치, 쿵, 치자. 네. 이 부분이 이 노래의 전부입니다. 자, 계속 같은 형식으로 나가고 있죠. 이 세븐에서 소리를 내진 않았지만 네. 자, 계속 같은 방식으로 이제 나가게 되고요. 자, 어, 이 세븐이 이 플랫 나인 치는 거가 계속 나가진 않아요. 아, 그 다음, 어, 두 번째 verse에서는 이 절에 나와져 있는 여기에서는 안 나옵니다. 예, 요 두 부분은 안 나오니까 첫 번째 verse 원에서만 나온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약간 재밌는 부분이 이쪽에 나와져 있는데, 어, 자, 후렴 부분부터는 쿵, 예, 자, 요쪽 부분이죠. 이런 쿵, 짜, 아자아자, 쿵, 짜. 예, 그냥 그 애드립 부분 A 마이너만 치기 밋밋해서 그냥 넣는 부분이에요. 앞에 전주랑 같죠. 네. 자, 쿵, 짜자자. 네. 자, 그리고, 어, 요쪽 부분인데요. 음, 더 이상 바라지 않겠어요. 네. 쿵 따다다 쿵 따다다 쿵 따다다. 네. 자, 이 애드립 부분 쿵 따다다 이 코드에서, 네, 여기 있는 이 세븐은 저 그냥 이 코드를 누르니까 그냥 이 코드를 눌러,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 쭉 볼게요. 쿵 따다다 그 다음 hammering. 네, 이 코드의 일 프렛이죠. 그 다음 레미 슬라이드. 연결해서 한번 볼까요? 네. 네, 밑에 한 번 더 나오는데 이쪽 부분은 어, 어렵진 않은데 개방현 사용하면서 슬라이드 하는 부분까지만 다시 한번 좀 살펴볼게요. 네. 이 세븐 이 코드죠. 쿵 짜자자 hammering hammering 그리고 레 미 미.
네, 다 했습니다. 어, 이쪽 부분 한 번 더 나옵니다. 인사도 없이 해서. 네, 이쪽 앞에 부분이랑 같은 부분이에요. 연결이 될게요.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인사도 없이 부분. 원래 속도대로. 네. 자, 그리고 뒤에 부분에서는 앞에 나왔었던 이 세븐에서 플랫 나인 쿵 십자. 네, 저는 약간, 어, 스타카토 느낌을 해요. 쿵 십자 쿵. 네. 자, 한 번 더 나오고 다카포 알피네. 자, 후주는요 전주랑 동일하게 나가는데, 어, 틀린 부분은 그 맨 뒤에 부분이 똑같, 어, 맨 뒤에 부분이에요. 앞에까지는 이제 동일하게 나갑니다. 앞에 부분은, 어, 천천히 다시 한 번만, 어, 한 번씩 보고 넘어갈게요. 아, 여기 약간 오타가 있죠? 여긴 일 플랫이에요. 일. 어, 네, 숫자 일입니다. 네. 근데 일이 조금 굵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이거 잘못 나와져 있어서, 네. 와. 네. 이쪽 부분은 제가 좀 나중에 한번 또 다시 한번 바꿔볼 텐데, 어, 네, 타브악보 다시 한번 보내드릴게요. 자, 여기에서는 시, 도, 시, 라, 시, 도, 시, 시, 도, 시, 라. 그리고 이쪽 부분도 alter bass로 하셔도 좋아요. 근데 여기 으뜸음 치는 게 좀, 어, 이쁘니까 여기는. 네, 이쪽, 어, 죄송합니다. 네. 똑같은 부분인데 시도 시라만 틀려요.
네. 자, 그 다음부터는 음, 자리를 제가 약간 좀 틀리게 편곡을 해놨는데요. 어, 여기는 전주랑 똑같이 하셔도 됩니다. 단, 따, 다, 다, 단, 단. 예. 자, 이쪽 부분에서 약간 멜로디가 틀리기는 한데 전주랑 동일하게 하셔도 좋고, 그냥 가운데 D 마이너 약식 코드 자리에서 쿵파 레파파 미 파라. 네. 자, 이쪽 부분 한번 좀 살펴볼 텐데 D 마이너 요 자리죠. D 마이너, high D 마이너죠. 약식으로. 딴, 따. 자, 이 부분은 그냥 레 한 번만 치셔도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솔, 라, 다, 단. 엔딩. 네, 여기는 음, 솔, 미, 솔, 라 엔딩. 자, 이쪽 부분 앞에 D 마이너를 제가 여기서 편곡을 했는데, 음, 네, 이, 이쪽 부분은 앞에 전주랑은 조금 틀려 있는 부분이라서 어, 멜로디는 위에 거로 했고요. 그리고 아래 타브에 보시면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거기 전주랑 동일하게 전주랑 이렇게 하셔도 좋고, 음, D 마이너 여기에서 네, 타브악보랑 동일하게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최성수 씨의 남남을 어, 타브악보를 보면서 이제 곡 전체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는데, 어, 이 남남 곡 같은 경우에는 그 셔플 리듬이 나와져 있는 거, 쿵 짜자자 쿵 짜자자 요 리듬만 좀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고 전주 여덟 마디만 좀 익히시면은 어, 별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노래에 나와져 있었던 부분, 음, 주법을 저는 이제 percussive로 이제 해놨는데, 네, percussive 부분은 그냥 스윙을 하셔도 좋고, 쿵 치딱 쿵 따 치딱 쿵 치딱. 이거를 그냥 아, 쿵 짜자 쿵 짜자자 이렇게 하셔도 좋다. 네, 스윙 박자만 좀 정확하게 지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긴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항상 커다란 힘이 된답니다. 네, 감사합니다.